안녕하세요, 구름이네요. 오늘은 제철 맞은 가리비를 이용한 레시피를 가지고 왔어요. 찜기에 가리비 1kg와 물, 소주를 둘러서 부어준 뒤 뚜껑을 닫고 센 불에서 6분 정도 쪄주세요. 가리비는 네이버에서 직거래로 구매했는데 상태가 너무 깨끗하고 좋았어요. 다 쪄진 가리비는 알맹이만 빼서 준비해주세요. 그냥 초장 찍어서 바로 먹어도 맛있지만 오늘은 양념을 더해서 볶음으로 만들 거예요. 대파 조금과 청양고추 2개, 홍고추 반 개를 쫑쫑 썰어주고 방울토마토 5개에서 7개 정도를 반으로 갈라준 뒤 은행 한 주먹도 함께 준비해주세요. 요즘 은행도 한참 나올 때라 함께 넣어주면 맛도 좋고 영양도 더 풍부해져요. 팬에 버터 2조각을 넣은 뒤 다진 마늘 반 스푼, 굴소스 3분의 1스푼, 진간장 1스푼 반, 물엿 2스푼, 설탕 반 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가며 중약불로 끓여주세요. 양념이 화면처럼 가운데까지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방울토마토와 가리비를 넣고 1분 정도 가볍게 뒤적여 볶아주세요. 그 다음 청양고추, 홍고추, 대파, 은행을 넣고 1, 2분 정도 더 볶아주세요. 청양고추의 양은 똑같이 따라할 필요는 없고요. 저는 좀 맵게 만들어서 저 정도를 넣어준 거고 입맛에 따라 양을 조절해서 넣어주면 돼요. 마지막으로 후추와 통깨를 넣고 가볍게 더 뒤적여주면 가리비 볶음이 완성입니다. 달콤하고 부드럽게 쫄깃한 가리비와 끝맛을 상큼하게 만들어주는 방울토마토의 궁합이 참 좋아요. 여러분도 구름이네 레시피로 맛있는 가리비 볶음 만들어 보시고 구름이네 레시피가 도움이 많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